그 논쟁도 있고 또 결투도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게 마지막에 이 집을 떠나기로 결정을 하는데 연기를 하시면서 남명렬 선생님은 그럼 혹시 바자로프가 이 집에 오지 않았었다면 파벨은 그대로 이 집에 계속 그렇게 남아서 살았을까요?
그거야 알 수 없죠.
근데 연기를 하시면서
<laughs> 이제 아마 처음에 바자로프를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면서 아마 저는 젊은 시기의 치기, 자기 그 시기에는 자기가 생각하고 한 것들이 다 옳다라고 생각할 것이다. 나도 물론 그랬다. 그러나 지금 좀 더 시간이 흘러보면 그것이 치기였을 것이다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라는 생각을 아마 바자로프와 논쟁할 때는 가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어쨌든 결투 장면이 끝난 후에 약간의 충격, 심리적 충격. 저는 좀 쉽게 연기하기 위해서 호기롭게 결투를 신청했는데 결과는 제가 맞고 제가 총을 맞고 한 <laughs> 결과로 이어지면서 그 뒤에 바자로프와의 결투 얘기를 잘 안 하려고 하는 게 쉽게 연기하기 위해서 그냥 시샘말로 쪽팔려서 <laughs> 그 얘기를 안 하고 싶다 하는 쪽으로 좀 쉽게 설정을 하긴 했지만 아마 내면적으로는 그런 어떤 사건을 겪으면서 바자로프에 의해서라기보다도 내 스스로 내 안에서의 어떤 또 다른 그 심리적 흔들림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도 떠나야겠다라고 너무 오래 머물렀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그리고 이제 그 세대 간의 갈등이 굉장히 중요한 이 작품의 어떤 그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셋업상에서 이야기상에서 파벨이 어떤 그런 구시대의 전형이라면 새로운 시대에 어떻게 적응하려고 노력을 하면서 아들하고 이런 관계도 좀 계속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어쩌면 니콜라이 아버지인 것 같아요. 근데 니콜라이 역할을 이제 연기를 하시면서 유연수 배우님께서는 예를 들면 어떤 식으로 그 성격을 만들어 나가셨는지 소설에서 이렇게 원작에서 보면 약간 소심한 아버지 같기도 한데 지금은 되게 유쾌하고 실속은 없지만 되게 사람 죽는 아버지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 처음부터 연습을 하면서 연출 선생님이랑 인물을 만들어 가시면서 니콜라이를 어떻게 자리매김을 하셨는지 뒷얘기 좀 해주십시오.
질문을 좀 형님한테 많이 해주세요. 워낙 말씀을 잘 하시기 때문에. <laughs> 이 대본을 거의 한 1년 전쯤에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대본이 두꺼워가지고 읽을 엄두를 못 내다가 이제 탁 읽었는데 한 번에 이렇게 끝까지 읽었던 것 같아요. 그 대본이 우선 너무나 좋았고 각 인물들이 다 살아있었고, 그래서 대본이 좋으면은 거기에만 충실하면은 충분히 그런 캐릭터들이나 어떤 좋은 연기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 대본이 우선 가장 충실했던 것 같아요. 특별히 뭐 다른 어떤 이런 부분에 그런 게 아니라, 물론 연출 선생님이 옆에 계시지만 그랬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이명행 씨가 바자로프의 그 외투를 입고 절규를 하잖아요. 파티하는 동안에 나는 내 친구의 뜻을 이어서 내 혁명을 하겠다고 하는데 과연 그것을 할 때 이명행 배우는 얼만큼의 가능성을 두고 하는지, 정말로 이 사람이 혁명에 성공할 것인지 아니면 아버지처럼 용량을 사실은 물려받아서 그냥 소지주로 살면서 옛날 시절을 그리워하게 될 것인지.
저는 마지막 장면에 울고 술을 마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암전인데 그게 얘인 것 같아요. 그냥 아마 그냥 이렇게 이 농장을 물려받아서 까짜랑 결혼해서 살면서 종종 바자로프 생각나서 울고 술 마시고 뭐 그러지 않았을까. 제가 지금 이러고 있는 와중에도 뭐 저보다 어린 대학생들이 벌써 막 혁명에 투신하고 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laughs> 네. 아니 그 당대 그러니까 당대 아르카디라는 인물이 뭐 결혼 준비하고 그 와중에 벌써 뭐 다른 대학생들, 까째르부르크에 있는 다른 대학생들이 벌써 뭐 많은 것들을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아르카디라는 인물은 이게 그냥 제가 생각했던 건데요. 아르까디? 그 많이 들어본 단어인 거예요. 그래서 막 찾아보니까 아르카디아라고, 네, 이상향이라는 뜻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이름 자체가 그냥 이상향을 바라보는 사람이지 이상향을 이렇게 자기 안으로 가져와서 이걸 펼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아마 계속 그걸 바라보면서 뭐 울면서 <laughs> 술 마시고 뭐 그런 인물이 되지 않았을까, 저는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쩌면 그런 마음으로 이명행 배우님이 연기를 하셔서 그 장면이 더 슬픈 것 같아요. 저렇게 큰 목소리로 울부짖는데 사실은 그는 혁명을 이룰 수 없을 거라는 느낌이 오거든요.
네.
그래서 되게 안타까운, 그래서 바자로프의 빈자리, 오늘도 여기 비었지만 빈자리가 더 큰 것 같은데요. 이제 여러분들 얘기 좀 들으셨으니까 질문하실 준비가 됐을 것 같아요. 질문하실 분 손 들어주십시오.
저희 그 바자로프 죽고 난 다음에 얘기해 주시죠.
<laughs> 저희가 공연 시작하기 전에 기자간담회를 했을 때 우리 이성열 연출에 했던 얘기를 빛나면 그 아들 세대와 아버지 세대의 그 갈등 아니면 생각이 다름으로 인해서 생기는 여러 가지 그 충돌 이런 것들이 이제 뭐 그 소설 속에 또 희곡 속에는 있지만 아니 소설 속에는 있지만 이 희곡은 그보다도 서로 간의 세대 간의 화해, 사랑 이쪽에 훨씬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 희곡이다. 그리고 앞으로 그렇게 만들겠다라고 이성열 연출이 얘기를 했거든요. 사실 투르게네프가 이 작품을 쓸 당시에 아들 세대의 꿈이 아니면 그 생각이 러시아에서 이루어질 거라고 상상하지는 않았죠. 그리고 실제로 역사는 쓸 당시는 모르니까요. 그렇게 좌절과 절망이라기보다 여기에서는 사랑과 화해 이쪽에 더 초점을 맞춰서 저희들은 만들었는데 <laughs> 절망으로 보셨으면 <laughs> 저희가 잘못 만들었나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거에 한 가지 더 덧붙인다면, 보통 아버지 아들 갈등을 다루는 영화나 소설이나 드라마를 보면은 끝이 대개 결렬이죠. 아들은 집을 박차고 나가고 아버지는 못된 놈 하고 집안에 들이질 않고, 그래서 아버지 죽은 다음에 제삿날이나 찾아와서 인사하면서 그제서야 죽어서야 화해가 되는 것이 보통인데, 보통 남자들 간의 부자 관계라는 것은 좀 그런 것 같아요. 모녀간하고는 좀, 모녀간은 시집가기 전에 드립다 싸우다가 이제 시집가서 애 낳으면 애 봐주고 그러면서 친해지는 것 같은데, 부자지간은 유산 상속까지 계속 싸우다가 죽을 때까지도 싸우고 죽음에도 고소하고 뭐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역사적으로도 우리나라도 뭐 영조 대왕이 사도세자라든지 뭐 그런 것들 권력을 가진 집안일수록 더 심한데, 이 작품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작가가 화해와 사랑, 용서를 마무리에 좀 착색하려고 애를 쓴 적이 많이 있습니다. 원작 투르게네프 작품 자체가. 그런데 지금 질문하신 분께서 좀 어두운 면이 느낀다는 것은 2막 4장 맨 마지막 장면에 추수 파티 장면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모습은 세대 간의 갈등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바자로프를 하나의 이상이라고 치환시켜 놨을 때 바자로프가 죽은 세상, 곧 이상이 지워지고 이상이 죽어버린 그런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일상을 그려 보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 작품의 원작은 1859년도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 농노화강은 1861년도, 그리고 나서 한 40년 뒤에 볼셰비키 혁명이 1907년에 벌어지니까 사실 이 작품은 이제 그런 혁명의 기운이 태동되던 시기에 니힐리스트들의 어떤 이상적인 활동과 좌절을 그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바자로프라는 사람이 혁명적인 지식인이 하나의 썩은 미랄이 되어서 그날의 어떤 보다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는 과정을 앞당기는 역할을 했을 수도 있지만, 일단 이 작품 속에서 제가 그렸던 것은 그런 이상이 매몰되어 버린 세상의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축제를, 보통 축제라는 게 나날이 즐겁고 즐거워 그러면 축제 안 하죠. 재미가 없고 이렇게 무미하니까 뭔가 그걸 이기려고 잔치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잔치를 니콜라이가 크게 벌이고 결혼식하고 그러는데, 그게 결국은 다 별 이렇게 영양가 없는 삶을 갖다가 이제 보충하기 위해서 벌이는 푸닥거리처럼 이렇게 생각이 되어서, 그래서 보시기에는 좀 어정쩡하고 <laughs> 좀 썰렁한 잔치를 하게 되는 거 아닌가. 맨 마지막에 끝나는 모습도 그렇고, 그러니까 바자로프가 죽어버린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혹자는 절로 가서 기도하고, 혹자는 새벽 기도 나서 기도하고, 또 누구는 또 리얼리티 쇼 보시면서 웃고 이렇게 살겠죠. 근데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려봤습니다.
네, 또 질문.
페니치카, 까체리네가 아니라 페니치카입니다. 페니치카가 그 처음하고 뒤에 달라진 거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신부 처음에는 그 니콜라이하고 페니치카 사이에 아이가 생겨서 둘 사이 아주 사적인 관계로서는 둘이 뭐 서로 좋아하는 관계가 있지만 공적으로는 공인받지 않은 상태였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왔을 때 빠벨을 되게 불편해하고 뭐 또 그 아르카디를 불편해하게 하는 거는 그런 어떤 공인받지 않은 그 여인, 정부 이 때문에 그랬던 것 같고요. 시간이 흐른 다음에 이 그 교묘하게 바자로프가 죽은 다음에 그런 장면이 나왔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빠벨도 인정하고 아르카디도 인정하고 그런 상황이 되니까 이제 점점 좀 그 안주인 풍모로 이렇게 좀 변해가고 그런 거죠. 그리고 빠벨의 그 스핑크스가 새긴 반지는요, 제가 그 아르까디 입을 통해서 얘기를 하지만 아주 진한 사랑을, 유부녀의 젊은 시절에 진한 사랑을 하고 제가 주었던 그 여인한테 주었던 선물이에요. 그 반지가, 스핑크스가 새겨진 반지가. 근데 그 여인이 결국 그 사랑을 이루진 못하죠. 그런데 그 여인이 죽은 다음에 그 반지를 저한테 다시 보내요. 그러니까 뭐 거의 죽을 무렵이었겠죠. 그래서 반지를 받았을 때는 그 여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죠. 그래서 그 아픈 기억으로 이 반지를 들고 있다가 내가 조금 마음을 두었던 이미 동생의 여인이 된 <laughs> 여자한테 떠나기 전에 반지를 선물하고 가게 되는데, 어쩌면 제 개인적으로 해석했을 때는 이제 이걸로 그 여인과의 그 마음의 진, 끈 이런 걸 반지를 이렇게 선물해 주면서 나도 이제 후를 벗겠다라는 어떤 의지 이런 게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단 한 번 위대한 사랑을 꿈꾸나 그걸 이루진 못한다 그러면 이루어지는 게 아니니까. 사실 젊은 시절에 15년을 사랑한 사이였거든요. 이루지 못했지만 그 이후로는 유부녀가 아니라 모든 여자한테 관심을 갖습니다. 단지 적극적인 구애나 행동을 하지 않을 뿐이지 모든 여인들은 젊고 늙고 나이가 들고 유부녀고 아니고 관계없이 모든 여인은 다 사랑하는 <laughs> 자유주의자 <laughs> 이죠.
그 사랑 얘기하다 보니까 저도 아르까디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처음에 안나가 등장하면 사실 아르까디도 안나를 되게 마음에 들어하잖아요. 바자로프 때문인지 너무 쉽게 포기하고 차선책으로 딱 까차한테로 넘어가는데 그 과정을 배우로서 연기하면서 어떻게 스스로 합리화했는지 궁금하네요.
네. <laughs> 우선은 까짜가 너무 예쁘다, 예쁘다 계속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laughs> 네. 연습 때는 그래서 실제로 되게 안나가 떠나거나 막 그럴 때 까짜한테 일절 관심 안 주고 막 그렇게도 연습을 했었는데요.
근데 어쨌든 까짜랑 맺어지고 뭐 그렇게 되니까, 근데 저와 까짜의 연애에 관한 이야기는 거의 안 나오고, 그래서 약간 그 뭐랄까 이렇게 넘어가는 지점이 좀 빨라졌달까 그런 건 있는데요. 근데 기본 그 바자로프 부모님 댁에 가기 전에 안나네 집에서 이렇게 일주일 8일 동안 놀고 그리고 바자로프 부모님 댁으로 가잖아요. 그때 아마 예, 그런 많은 걸 느끼고 아, 저 여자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구나. 뭐, 예. 그리고 뭐 거기서 이제 까짜가 굉장히 즐겁게 해주고 뭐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예.
뻥 대신 닭이었던 거죠.
<laughs> 꽝 대신 다까지는 좀 그렇고 꽝 대신 뭐 비슷한 어떤 예, 그런 걸로.
근데 그 선택 자체가 어느 정도 아르까디 성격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그 절규도 그런 의미에서 아르카디는 약간 포기를 할 줄 아는 인간, 어느 정도 현실과 타협하는 법을 아는 인간으로 그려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희
혹은 되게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그걸 되게 아직 진짜를 잘 모르는? 그러니까 바자로프는 정말 생각도 깊고 많은 거를 이렇게 깊이 깊이 들어가서 니힐리즘이나 어떤 사랑이나 그런 거에 정말 깊이 있는 어떤 지점에서 이 친구는 뭘 한다면 아직 아르카디는 그런 깊이 있는 무게감을 갖지 못한, 그래서 저 여자가 여자를 좋아해도 막 어떤 심성이나 어떤 부분 뭐 그런 매력 때문이 아니라 그냥 단순히 어떤 외모적인 거 이런 것 때문에 훅 넘어가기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그런 인물이 아닐까. 근데 그래서 마지막에 그렇게 절규하고 그런 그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피상적인 부분에서 그렇게 하고 있지만, 근데 그런 게 조금이라도 이 인간이 성장하는 또 지점이 되지 않을까, 그런 어떤 깊이감을 좀 가지려고 하는 그런 지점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마지막 질문 한번 받아볼까요?
저희도 참 어려움이 많았던 장면이었습니다. 그게 귀족주의자가 느끼는 모욕감에 의해서 결투를 신청하는 것이냐, 아니면은 정말 자기가 짝사랑하던 여자를 빼앗겨서 질투해서 하는 것이냐. 그 두 가지가 다 원작 소설에는 같이 공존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브라이얼 프리엘이 다시 쓴 희곡본에는 모욕보다는 짝사랑하는 쪽에 조금 더 비중이 놓여져서 쓰여졌고, 그리고 지금 저희는, 공연하고 있는 저희는 그걸 다시 좀 모욕과 그런 애정을 반반 정도로 좀 다시 밸런스를 조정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 까닭은 브라이얼 프리엘이 이 작품을 다시 만들면서 여러모로 세대 간의 갈등이나 정치 사회적인 격변에 의한 그런 이슈들을 조금 줄이고 굉장히 모순된 사랑, 모순된 관계들에 집중해서 극을 써내려갔는데, 그러면서 아주 집중적으로 부각시킨 것이 이 파벨이 자기 남동생의 애인이자 부인인 페니치카를 사랑하는 걸 갖다 굉장히 많이 부각을 시켰어요. 근데 그거를 저희가 하면서 조금 약화시켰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기에 약간 급작스럽다는 느낌도 있을 수 있는데, 사실은 꼼꼼히 보면은 원작 맨 처음 시작부터 두냐샤가 파벨이 들어올 때 너한테 무슨 말이 할 말이 있는 건가 봐 라고 얘기하고 페니치카가 당황하는 장면이라든지, 또는 페니치카한테 당신이 참 아름답군요 라고 불어로 말한 다음에 그것을 애기한테 말한 걸로 둘러댄다든지, 또는 너한테 뭐 할 말이 있어 라는 거라든지, 지금 그 다음에 자기 옛날 애인한테 줬던 그 반지를 갖다가 스핑크스 반지를 페니치카에 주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전체적으로 쭉 복선 같이 깔려 있으면서 파벨이 가지고 있는 페니치카에 대한 사랑이 받침을 하고 있죠. 근데 문제는 바자로프가 그걸 어떻게 순식간에 깨달을 수 있느냐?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 원작 소설에도 그렇게 금방 알아채는 걸로 돼 있고, 또 희곡도 그렇게 돼 있는데 조금 저희가 생각하기에도 좀 점프되고 있다는 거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관객분들이 좀 이해하기 쉽게 만들려고 하느라고 하는데, 이렇게 질문하시는 거 보면은 뭐 역시 잘 안 되고 있는 거 봐요.
아니, 니힐리스트는 굉장히 직관.
농노였다가 평민으로 이렇게 환원이 아니라 이제 신분이 변화된, 신분이 세탁된 이제 그런 계층에서 나온 사람인데, 그렇기 때문에 굉장한 지적 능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신분 또는 자기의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해서 콤플렉스가 많아요. 어쩌면 약간 못생겼을 수도 있어요. 굉장한 지력을 지녔지만 외모는 약간 왜소하다든지 키가 작다든지 또는 얼굴에 뭐 약간 얼었다든지 그런 콤플렉스가 있을 수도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아름다운 여인에게 지적으로는 상당히 퍼붓지만 어느 한순간 굉장히 약점을 많이 노출하게 되는 그런 인물인데, 그 인물이 이 바자로프가 아주 민감하게 잘 파헤치는 게 그 공격화되는 귀족 계급에 대한 모순들에서는 상당히 잘 캐치를 해요. 사냥개처럼. 파벨이 페니치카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자체가 모순이에요. 왜냐하면은 귀족주의자거든요. 이 사람은 워털로 전투에서 나폴레옹을 갖다 무찔렀던 웰링턴 장군과 같이 밥을 먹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 얘기만 걸핏하면 그 사람 얘기 자꾸 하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도 그 사람과 뭐 할 때야 그 사람이 어쨌다 어쨌다 얘기하고 또 무슨 필립 왕이랑 같이 저녁을 먹었다든지 이런 이제 망해가는 귀족주의에 대한 향수에 젖어 있고 그것을 우리나라 치면은 이제 봉건 왕조를 수호하는 그런 사람인 거죠. 근데 그런 사람이 쌍놈의 여자를 사랑하고 있으니 이거 망신이죠, 망신이. 스스로 대놓고 얘기할 수도 없어요. 자기가 지칭하는 귀족주의하고 전혀 맞지 않는 그런 천민계급에서 나온 그 여자를 자기가 사랑한다는 거는 사실 자기의 신념에서 맞지 않죠. 밝힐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자로프가 그것을 직감적으로 깨달았다는 거는 그런 계급에 대한 공격성의 초기에 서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또 다른 면에서는 바자로프 자신이 그런 모순된 사랑을 하고 있거든요. 자기는 잡계급인데 얘는 또 거꾸로 맨날 귀족주의를 공격하는데 거꾸로 귀족주의의 화신처럼 나타나고 있는 안나를 사랑을 해요. 그것도 견딜 수가 없는 거죠. 자기가 경멸하고 공격하고 때려 부수려고 하는 그런 계급의 여성을 사랑하고 있어요. 그 노동운동하는 사람이 삼성 재벌가 딸을 사랑하고 있는 거죠. 그런 짝인 거죠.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쉽게 빠벨의 그런 심리를 그렇게 간파할 수 있지 않았을까. 둘 다 모순된 사랑의 중심에 있는 인물들인 거죠. 둘이 이렇게 이념적으로 대립하면서만 처지는 똑같아요. 사랑만 놓고 보면은 자기의 신념과 맞지 않는 사랑을 하는 두 사람인 거죠. 동면의 양면과도 같이 그렇게 보여줄 수 있, 그래서 또 쉽게 화해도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이상입니다.
예, 바자로프 배우님들 그리고 연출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걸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